이거 봐. 맘마 먹을까? 맘마 안 먹을 거야. <laughs> 집에 가서 자자. 아니에요, 아니에요. 일어나세요. 정이서, 일어나. 이서 누구 딸? 엄마 딸! 아까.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지옥에서 온 아보카도.
Oh my god.
이서, 어디? 집에 갈 거야. 키위 하나랑 오렌지 하나 주세요. 오렌지도 달아요? 음.
네, 이거 많이들 사가시거든요. 지금 드실 걸로 드릴까?
네, 지금 먹을 걸로 주세요. 키위 엄마가 줄게, 가서. 자, 던져! 던져, 던져! 공 갖고 와! 공 간다! 옳지! 발로 차! 일로 와, 후추야. 어디 갈 거야? 자. <laughs> 오, 산책 잘하는데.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laughs> 어, 이서 옷에도 토끼가 있네? 요즘 이서가 스티커 붙이는 재미에 빠져가지고 여기도 스티커, 여기도 스티커. 이서, 스티커 재밌어 붙이는 거? 온 집이 구석구석 스티커가 엄청 많아요.
와,
우와, 맘마 먹고 목욕하고 자자. 핑크퐁.
부,
옳지. 핑크퐁. 아빠 아파서 병원 갔다 오면 어떻게 해준다고? 이서가? 아니, 아빠 주사 맞고 오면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아빠 주사, <laughs> 아빠 주사 맞고 오면 호 해줘야지. 어떻게 한다고? 아, <laughs> 아빠를 왜 째려봐. 이서 국물. 국물 안 먹어? 요즘 이서가 좀 밥태기가 와가지고. 아, 이유가 뭘까? 아빠 주사 맞고 왔대. 아빠 어깨에 주사 맞고 왔대. 정우추, 아빠 주사 맞고 왔대. 이것들아. 어, 아빠 주사 맞고 왔대. 아빠 호 해줘야지. 알았지? <laughs> 어디 맞았어? 어느, 어느 쪽? 그걸 내가 정확히 알아야 돼.
왜?
그냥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케이. 말 안 들으면 오른쪽 공격. <laughs>
발.
이 두유는 왜 이렇게
주전자.
뭐라고 해야 되냐?
악어. 달팽이.
<laughs> 땡기는 거 봤어? 이거 봐. <laughs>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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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이제 다 먹어. 봉투보다 네가 작은 거 같아. 많이 먹고 있어? 엄마 카레 얼른 할게.
이서 아빠 잠옷인데 잘 어울린다.
내 말 듣고 있어 둘이?
이서 너무 귀엽다.
어?
이서 너무 예쁘다.
그렇게 하면 카레를 못 얻어먹는 거야.
이서 너무 귀엽다.
후추 봐봐, 후추. 고구마를 노리는 저 후추. 호시탐탐 고구마를 <laughs> 노리 고구마를 노리고 있는 저 아이.
와, 맛있는 과일이다. 잡으려고 보니 어? 사과 머리 삐쭉삐쭉. 사과 꼭지다. 사과 어떻게 먹지? 냠냠냠냠. 후추 사과 어떻게 먹지? 냠냠냠냠. 감이 나무에서 가지 꼭꼭 붙어서 주황색으로 익었대.
먹는 거에 진심인 것 같아. 왠지 넘칠 것 같은 느낌인데. 이서는 잠깐 자러 갔어요. 저희는 밥을 먹고 코스트코를 가서 장을 보고 올 예정입니다. 사실 오늘 가족끼리 다 같이 나가려고 했는데 남편도 몸이 좀 안 좋고 저도 이제 삼십 주, 삼십일 주 되니까 배가 진짜 너무 아픈 거예요. 저는 환도선다가 좀 심했거든요, 이서 때도. 배 밑에부터 너무 땡겨서 오늘 좀 무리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 그냥 장 보고 집에서 건강하게 밥 같은 거 해먹고 배달 음식 안 먹을 예정이거든요. 좀 건강하게 밥을 좀 먹고 싶어서 내일도 밥 좀 해먹고 오늘 일단 코스트코만 간단하게 다녀올 예정입니다. 제가 살이 좀 쪄서 저녁에 고구마랑 두유를 한번 먹어볼까 해서 고구마를 <laughs> 사서 쪘어요. 사실 자신은 없지만 일단 시도라도 해보겠습니다. 맘마 먹을까? 맘마 안 먹을 거야? <laughs> 이거 왜 낮잠을 안 자고 나왔어?
아니를 정확하게 했어 지금.
응, 아니라고 이제 표현 확실히 해. 계란 실패. 이것은 치즈.
아, 치즈구나. 뭔가 했다.
응.
이거 퓨전이잖아, 그지? 카레랑 국이랑 카레국.
응, 카레국이야.
근데 맛은 있어. 낯설어서 그렇지.
이거 내려줘? 뭐 줘? 우리 살짝 손잡고 오른쪽으로 돌아요. <laughs> 누구 닮아서 흥이 많아? 이고 지고. 수박 살 거야?
어, 수박, 수박. 이거 더 좋을 것 같아.
무슨 조건이야?
어?
수박은 말이다. 다 방법이 있어. 하지만 업계 비밀이기 때문에 말할 수 없어.
<laughs> 그쵸? 장난 아니야 지금. 빨리 가자. 그냥 오늘 저녁 고기나 구워 먹어.
어, 그래 그래.
가자, 후추야. 일로와. 후추 일로와. 붕붕카 타야지.
손에.
그러니까 손에 있어서 못 탈 것 같아. 우린 갈 길 가자, 후추야. 음, 날씨 너무 좋다.
아주 안정적이고.
오, 안녕하세요. <laughs> 가자, 후추. 새다, 새, 이서 새.
와우.
오, 새.
와우.
가자. 어? 안녕. 이서 안녕 해줘. 안녕. <laughs> 이서 아빠가 스파게티 해준대. 갈까 이제? 아빠가 스파게티 해준대. 응. <laughs> 뺏기지 않는 자. 어, 일로 와. 버스 어딨어, 버스. 버스 저기 있지? 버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면 안 돼. 집에 가서 자자. 아니에요, 아니에요. 일어나세요. 정이서, 일어나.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낮잠 자라고 했잖아. <laughs> 선생님. 목욕했으니까 아빠가 해주는 스파게티 먹고 자자. 알았. 근데 냄새 대박이야. 기대된다. <gasps> 맛있어. 잘 먹어. <laughs> 으이?
맛있나 보지? 응? 자식.
이서도 먹어. 오, 스파게티를 되게 라면처럼 먹네. 음! 음! 오! 맛있는데. 네. 진짜 맛있어. 사실 진짜 기대 안 했는데. 왜냐면 저희가 전적이 있었으니까. 음.
누구 딸인지 물어봐봐.
이서 누구 딸? 이서 누구 딸? 엄마 딸! 이서 누구 딸? 얘 근데 눈치 보고 있어.
봐봐. 어.
<laughs> 아빠 딸이라고 하고 싶은데. 이서 누구 딸? 엄마 딸! 아까 아까 아, 엄마.
어.
밥. 먹어. 먹어. 제가 얼마 전에 산부인과 갔다 왔잖아요. 산부인과 갔다 왔는데 선생님께서 당을 많이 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제가 이서 재우고 나서 저녁에 이것저것 막 챙겨 먹다 보니까 저도 살이 찌고 이제 애기도 살이 찌니까 선생님께서 조절을 해야 되겠다라고 경고를 주셔가지고 요즘 저희 이제 남편이랑 이서랑 좀 건강하게 먹으려고 다 같이 아침부터 잘 챙겨 먹고 있는데, 제가 이제 둘째를 곧 출산을 하고 이제 아무래도 임신을 하게 되면 몸에 안 좋은 것보다는 좋은 거를 섭취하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배달 음식도 최대한 줄이려고 하고 있고 집에서도 이제 웬만하면 요리를 해서 먹으려고 하고 있는데, 이서도 이제 일반식을 먹다 보니까 외출해서나 밥을 먹을 때 이제 좋은 음식을 먹이려고 제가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아시겠지만 저희 집엔 후추도 있잖아요. 저는 제 이너뷰티도 잘 챙겨 먹지만 후추도 저희 집에 왔을 때부터 영양제 그리고 사료도 이런 걸 제가 성분을 잘 따져가면서 사 먹이고 있거든요. 오늘은 제가 이제 강아지들을 위한 추천 사료가 있어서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에이엔에프 식스 프리라는 제품인데요. 저는 저희가 먹는 거, 이서가 먹는 거 해썹 마크가 있는 걸 되게 선호하는 편인데 이 에이엔에프 식스 프리 제품에도 해썹 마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안심하고 후추에게 사료를 먹이고 있는데요. 그리고 지알에이에스에 충족하는 원료들만 사용해서 더 믿음이 가더라고요. 에이엔에프 식스 프리는 국내 최대 규모의 최첨단 설비를 갖춘 우리와 펫푸드 키친에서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전세계 오 대인 최신 설비를 써서 신선한 고품질 단백질 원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위생적이고 철저한 안전관리로 오염 걱정 없이 강아지들에게 안전하게 먹일 수 있는 사료예요. 그리고 펫 푸드 최초 품질 책임제를 도입해서 안정성을 확보해 믿을 수 있는 자체 생산 펫 푸드인데요. 제가 지금 후추에게 먹이고 있는 사료는 인도어독 오리고기 연어 제품인데요. 후추가 사실 입맛이 되게 까다로워요. 그래서 사료를 바꿔줘도 잘 안 먹고 입이 짧아가지고 제가 이제 사료 같은 거 바꿔줬을 때 안 먹어가지고 애먹은 적이 꽤 많았었는데, 근데 이 사료는 제가 냄새를 맡아봐도 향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기호성도 좋아서 후추가 잘 먹고 있는데요. 그리고 후추는 따로 미용을 하지 않는데 사료를 잘못 먹으면 털이 좀 건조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경우가 좀 종종 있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기력 보충 그리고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줘서 그런지 피부가 민감하거나 눈물이 많이 나는 강아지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한 패키지 안에 네 개의 제품이 소포장되어 있어서 위생적으로 섭취가 가능한 제품이고, 에이엔에프 식스 프리는 자체 생산으로 신선하고 고품질 단백질 원료 사용이 가능해서 영양 걱정 없이 잘 챙겨 먹을 수 있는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평소 우리 강아지 식사에 균형 잡히고 안심할 수 있는 성분 사료 찾으셨던 분들, 강아지가 밥을 너무 안 먹어서 걱정하셨던 분들, 아니면 피부 건강, 기력 보충에 필요하거나 눈물이 많이 나는 강아지들을 위한 안심할 수 있는 사료를 찾으셨던 분들은 전 이 ANF 식스 프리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또 냠냠냠. 그렇지. 옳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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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 아, 우와, 진짜 잘 먹는데 다 흘리네.
이가 더 배고픈가 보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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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거의 하정우 먹방인데? 아니야, 엄마한테 오면 안 돼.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지옥에서 온 아보카도.
Oh my god.
어, 좋아. 얜 좋아.
다른 거 먹어.
어, 내가 생각하는 그 플레이팅이 안 되겠다.
먹어.
아, 난 이렇게 아보카도 촤라락 하려 그랬는데 이렇게 된 거 그냥 깍둑 썰자.
아!
이거 어떡하냐?
Oh my god, 이제 저거 뭐야? 난생 처음. Oh my god.
계란이 작아서 한 일 인당 두 개.
근데 어제 명백히 자기가 진 건 인정하지? 그 카레탕이랑 내 파스타랑 비교했을 때 뭐 비교할 수가 없지.
아, 미안한데 맛있게 먹었잖아.
사랑으로 먹었다.
어이없네. 이서야, 배가 불렀다.
<laughs>
낫또 넣고. 완전 건강식 아니야? 배달 음식을 하나도 먹지 않았다니. 건강식.
뭐 비주얼은 봐줄만 하네.
<laughs>
근데 진짜 맛있는데?
아, 너무 건강하네.
너무 맛있어.
진짜?
음.
다행이네.
자주 해줘.
무시했잖아. 카레탕 만들었다 그러고.
이 정도면 최선별 치고 뭐 잘했다 이거지 막 뭐. 장난 아니고 진짜 맛있어.
후추도 먹고. 아빠한테 가. 저거 달라 그래. 아빠한테. 아빠한테 맛있는 거 주세요 해. 바지가 무슨 일이야? 응? 뭐? 후추를 찾아라야. 후추를 찾아라.
음.
후추 어디 있게? <laughs> 후추 기다려. 저희는 여기 아라뱃길에 왔어요. 아라뱃길. 귀여워. 둘이 또 커플로. 적당히 먹어야 돼, 우리. 로제 그 먹으려면. 이거 배랑 또 다른 배인가? <laughs> 후추한테 뭐 하는 거야? <laughs> 아, 귀여워. 돗자리 깔고 책을 읽겠다고?
여기서 못할 것 같아.
이서책 갖고 온 거 아니야, 이서책?
여기서 채.
후추, 좀만 기다려봐. 좀만 기다려. 이 뭔데?
좋아, 안 좋아? 누워, 누워, 누워.
편해?
누워, 누워.
편해?
편하지.
아빠 봐봐, 아빠.
이서.
아빠 비눗방울. 오!
줘봐. 알았어.
아빠 봐봐, 아빠. 후추 비눗방울. 귀여워. 우와. 우와, 우와, 비눗방울. 우와, 우와, 여기 있다. 일로 와봐. 아빠한테 가자. 이서랑 후추랑 일로 와. 가자. 가자. 와, 꽃 이쁘다. 가자.
잘 걷네.
그니까.
어.
가자.
어, 엄청 많은 거야.
아빠가 요리해준대.
이거 좋아, 이거 봐봐.
로제 파스타 해준대. 어, 최연숙인 줄 알았어. 오, 뭐가 좀 나오는데? 응? 오, 진짜 맛있겠는데? 새우볶음밥. 아, 근데 자신이 없어, 이서한테. 요즘 엄마의 요리가 자신이 없다. 로제. 그리고 이서는 새우볶음밥. 이서 먹을 수 있겠어? 냄새는 좋은데? 음!
아, 면, 면 간만 좀 소스면 너무 좋은데 지금.
<laughs> 맛있어.
나 오늘 자기한테 진짜 이탈리아를 경험시켜주고 싶었어.
고마워. 잘 자. <laughs> 후추 안녕 해줘야지. 안녕. 후추 뽀뽀 해줘야지. 뽀뽀. 그렇지. 자러 가자. 이서 누구 딸?
아빠, 네.
아, 나. 너 여태 엄마 딸이라고 했잖아. 이서 누구 딸?
엄마, 네.
그렇지. <laughs> 가자.
진짜 웃기네.